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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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타보려고? 오, 괜찮겠어, 서준아? 오, 우와! 우리 서준이 혼자서 탔다, 미끄럼틀!
성공!
성공의 세레모니. 우와!
최고, 최고.
오, 우리 서준이가 혼자서 이거 미끄럼틀 굉장히 경사가 가파른디 이걸 혼자서 탔어.
운전자도 한번 찍어주세요.
운전자도 지금 깨알같이 나오고 있어, 이 사이로.
그래요?
이 사이로 지금 진지한 표정으로 지금 이 미끄럼틀 자동차를 운전하고 있어. 자, 사고 안 나게 안전운전 해주세요. 자, 예, 앉아. 옳지. 또 타볼 거야?
숙은 아니더라도 혼자 옆에 잡고 비스듬히 내려올 수 있네.
우와, 대단하다. 아, 이거 조금 어려울 거라 생각했는데, 혼자 타기는.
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서준이 용기를 내봅니까? 서준아, 무서우면은 안 타도 돼. 괜찮아. <laughs> 우와! <laughs> 우리 서준이 잘했다.
재밌지?
신나, 신나. 신이 나서 선풍기 한번 만져봤어.
잘한다.
자, 지금 안전운전에 여념이 없는 우리 떡떡이.
어휴, 벽에.
아, 이게 운전대도 있어요. 운전대 한번 잡고 운전 한번 해줘. 부릉부릉 해줘. 부릉부릉. 그렇지. 이거 잘하네. 와.
이제 찰이 다리가 빠졌다.
서준이 계단 잘 올라가다가, 오. 서준이 계단도 잘 올라가요. 바닥 튼튼한지 확인 한번 해보고. 자, 한번 또 시원하게 내려와 주세요.
너무 일찍 앉은 거 아니야?
앞으로 조금 엉덩이 당겨야지.
오.
옳지.
너 그거 놓으면 바로 내려갈 것 같은데?
지금 각 재고 있어. 내려가도 되나? 어?
좀 놀랬어.
우와! 이거 제대로 탔다.
우와.
우와!
이거 안전하네. 괜찮네.
세레머니요. 어이구, 어이구.
아유, 벽.
저것이 걱정이다. 벽에 머리 박을까봐.
안 잡아줘도 잘 타겠다.
응. 오. 안전운전 하세요. 오. 어. 오라이. <laughs> 어, 어. 서준이도 뭐라고 하려고? <laughs> 안녕하세요 한 거야? <laughs> 서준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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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라이, 오라이. 안녕. 아, 안녕이구나. <laughs> 아, 인자 운전 다 했어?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어디 보고 하냐? 여기 보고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하세요. 찰떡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와, 요즘 인사를 잘하는 찰떡이들. 자, 우리 찰떡이들 새로운 미끄럼탄 영상 여기까지. 안녕. 안녕 해줘, 안녕. 오, 그렇지. 안녕. 주원이 안녕. 서준이도 안녕. 안녕. 그렇지. 오, 이거 잘했어요. 오, 조심, 조심.